덕소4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 조합장 조강연입니다. 지난 2월 20일 덕소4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 시공사 선정을 위한 입찰을 마감한 결과 한신공영과 신동아건설 두 곳이 참여하였습니다. 오는 3월 21일 조합총회를 통해 최종 시공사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한신공영이 국토부 지침인 홍보공영제를 위반하였고 4차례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공정 행위를 강행하고 있습니다. 한신공영은 입찰 참여 당시 홍보공영제를 준수하겠다는 서약서를 제출해 놓고 이를 무시하는 것은 물론 악의적으로 상대 시공사를 비난까지 하고 있어 조합원들에게 혼란을 야기시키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오는 18일 대의원회를 통해 입찰 자격 박탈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대의원회에서 입찰보증금 환수 조치 여부도 판단할 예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경기일보가 시공사 선정 과정을 보도하면서 조합 측 입장을 전혀 다루지 않았습니다. 당시 기자에게 충분히 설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조합 측이 답변을 거부한 것처럼 보도하는 등 누가 봐도 한신공영 입장을 대변하는 것은 물론 고의적으로 조합원들에게 혼선을 야기시키기 위한 것으로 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에 경기일보를 상대로 언론중재위원회에 제소할 예정입니다. 제소 결과에 따라 경기일보와 기자를 상대로 민형사상 법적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저는 법조합장으로서 조합을 이끌면서 어떤 탈법 및 불법을 행한 적이 없습니다. 재개발 사업을 진행하면서 조합장이 이권을 요구해 문제가 되고 있는 사례가 있지만 저는 오히려 이익을 조합원에게 돌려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한신공영과 경기일보가 마치 조합 자체에 많은 문제가 있는 것처럼 호도해 조합원들을 분열시키고 조합장으로서의 명예도 훼손하고 있습니다. 절대 간과하지 않을 것입니다.
덕소4구역 주택재개발조합은 조합원들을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조합원들은 조합을 믿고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